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용인 기흥구 중동 쪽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하나 소개할 건데요. 우선은 이제 내부 모습 확인해보고 이제 주변이 어떤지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은 이렇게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다용도실에 이렇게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콘센트가 두 군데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가전제품 편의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 벽면은 청록색 톤으로 되어 있고요. 뭐 수납장, 선반, 그 다음에 세면대, 선반 등 뭐 다양하게 알, 이제 옵션이 잘 갖추어진 욕실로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넓은 기역자 구조로 가운데는 환풍 창문이 뚫려 있고요. 이렇게 빌트인 옵션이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샘플하우스다 보니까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위치하고 있고요. 이제 제품은 한샘 제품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양쪽으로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첫 번째 방에 비해서 조금 큽니다. 네, 이제 다음은 이제 거실이 나오는데요. 거실부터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중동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 드리면요. 이곳은 도심권 쪽이고요. 주변이 아파트랑 신축빌라로 구성된 지역이에요. 어, 주변에 뭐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은 뭐 크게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뭐 정류장, 뭐 아파트 단지, 공원 등 이것저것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었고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동안 봐왔던 경기도 광주 쪽 신축빌라와는 좀 다른 컨셉을 가진 현장이었습니다. 인테리어나 구조적인 부분이 좀 차이가 있었는데요. 다만 집 자체의 구성은 준수하게 나온 현장이었고요. 기존에 광주 쪽에서는 좀 찾아보기 어려운 도심에 있는 신축빌라인지라 편의 여건으로만 본다면은 경기 광주보다 조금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도시가스가 아닌 LPG 난방이라는 점입니다. 타운하우스급 건물이라면 모르겠습니다만 신축빌라에서 이러한 난방 방식은 좀 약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LPG 난방의 경우 도시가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난방비가 좀 높게 나온 경우가 많거든요. 이 부분은 좀 개선이 되기를 바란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번 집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